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읽어야 되는데 제가 일 절에서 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 절에서 구 절까지만 제가 봉독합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와 놋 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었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으로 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의 디엔에이, 헌신, 은혜에 대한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살아계실 때 제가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으면 관호야 그래요. 예, 관호는 저희 아버지 조남입니다. 이자, 관자, 오자를 쓰는데 제가 받으면 마치 제 목소리가 아버지 목소리랑 똑같대요. 그래서 친구분들이 관호야! 아들입니다. 그러면 어이구 어쩜 똑같냐 그렇게 네 아버지하고 그래. 여러분 왜 똑같을까요? 유전자가 있어서 그래요. 유전자가. 그러니까 이걸 뭐 감출래야 감추가 없어요.
저희 큰 누나가 자기 아들이 걷는 모습이 어쩌면 지 아버지하고 똑같은지 그 걸음걸이를 가르치지 않는데도 똑같이 걷는데요. 왜 그래요? 디엔에이, 유전자 때문에 그래요. 이 유전자는 그 사람의 특질과 형질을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감출래야 감출 수가 없어요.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는가 하면, 과연 그러면 우리 신앙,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과연 디엔에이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걸 이제 생각해 보면서 성경 전체를 보고, 특별히 우리가 역대기를 보고 있는데 역대기를 보니까 아, 이것은 헌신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헌신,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디엔에이다, 유전자라는 거예요. 그러한 헌신이 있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은혜를 깨달으면 헌신이 자동적으로 따라오더라는 것이죠. 은혜를 모르면 헌신은 없다 이거예요. 우리가 이 다윗이 성전을 짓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는 포로에서 돌아온 귀한 공동체가 어떻게 하면 다시금 이 나라가 일어설 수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이제 글을 쓰는 도중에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그 이야기를 핵심으로 잡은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면 다윗의 왕조가 부강했던 것처럼 우리 포로 귀환 공동체도 번영할 수 있다는 그러한 확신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이야기를 쓰게 된 것입니다. 자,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지만 그러나 전쟁을 너무 많이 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다윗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모든 재료와 설계도를 다 준비해서 둔 것입니다. 그걸 바탕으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이 다윗이 성전에 사용될 그러한 재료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그 재료를 드리는 모습 가운데 극명하게 보이는 것은 헌신된 모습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드려진 그런 물질들, 그리고 그들의 모습, 이런 것들이 헌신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헌신의 모습은 과연 어떻게 드러나는가? 이러한 헌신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하는 것들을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러한 다윗과 그의 백성들의 헌신의 시작은 하나님이 선택의 은혜를 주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선택의 은혜. 오늘 일 절을 보면 다윗 왕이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 솔로몬을 유일하게 선택을 해서 성전을 짓기로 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이 유일하다는 단어는 흔한 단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 사용될 때 한 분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말을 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에하드라고 하는 단어인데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자, 신명기 육 장 사 절을 보면 쉐마 이스라엘, 그리고 원래 문자는 여, 여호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라고 하는 읽지 않습니다. 거룩한 이름이어서 발음을 안 해요. 그 다른 말로 대체했는데 아도나이라고 읽어요. 아도나이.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번역하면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라는 거예요. 제가 잘 못 부르는 노래지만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이 노래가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 쉐마 노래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한 분이다. 그 한 분이 오늘 한 사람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라고요? 솔로몬입니다. 이 솔로몬을 선택하여 성전을 짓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성전이라고 하는 이 용어가 우리가 지금 읽은 본문의 십구 절까지 많이 등장하는데 특별히 일 절과 구 절에 보면 성전이라는 요 말이 나오죠. 근데 이 단어는 우리가 그냥 보통 아는 그러한 성전의 단어와 다릅니다. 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도 똑같은 단어가 나와요. 성전이라고 우리 한글말로. 근데 히브리 말로는 바이트 엘로힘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건 성전이죠. 그런데 일 절과 십구 절에는 이 바이트 엘로힘을 쓰지 않고 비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했어요. 비라. 이제 이걸 우리말로 성전을 번역을 했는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은 뭔가 하면 성이에요. 시티, 도시를 가리켜요. 도시.
다윗은 하나님의 집 성전을 도시로 본 거예요. 여러분, 조그마한 집을 짓는 거하고 도시를 짓는 것은 엄청나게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마치 도시에 비유한 거예요. 그러려면 이 도시를 지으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재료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이 아주 웅장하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성전을 건축하려면 그 건축자가 굉장한 사람이어야 되잖아. 그죠? 그 거대한 성전, 성을 만들려면 그 사람, 그 만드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어야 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한 사람을 선택했는데 솔로몬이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은 안 됩니다. 오직 솔로몬만 돼요. 그런데 솔로몬을 오늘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솔로몬은 아직 어리고 미숙하다 그랬어요. 어리고 미숙한 사람이 웅장한 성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불가능하죠, 여러분. 연약한 사람이 어떻게 그 거대한 도시를 만들 수 있냐고요. 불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역대기 저자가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 이유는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이것이 어마어마하게 큰 사업인데 하나님은 미약한 사람을 선택했다고 하는 거예요. 힘이 없는 인생을 선택해서 거대한 성전을 짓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은 단순히 솔로몬에게만 해당된 게 아니죠. 하나님의 선택이 솔로몬에게 있었다면 하나님의 선택은 다윗에게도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알듯이 다윗은 자기 아버지 이새의 아들 가운데 막내 아들입니다. 자기 형들은 키도 크고 다 왕감이에요, 왕감. 그런데 막내 아들 이 다윗은 양이나 치는 얼굴이 좀 빨가잡잡한 애송이에 불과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를 기름 부어 왕으로 선택하신 것이죠. 더군다나 이 어린 소년은 거대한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로 넘어뜨린 사람이에요. 이게 가능하냐 그 얘기예요. 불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 유일한 선택, 여기에 은혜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 되는 사람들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포로에서 돌아와서 지금 힘없이 앞날을 살아가면서 걱정해야 될 포로 귀환 공동체의 모습과도 같은 겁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지금 마치 솔로몬같이 어리고 미숙한 그러한 모습인데 과연 우리가 이 웅장한 도시를 만들 수 있을까?
답은 뭐예요? 만들 수 있다. 왜? 하나님의 유일한 선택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으면 그 일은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가진 여건, 조건, 능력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특별히 우리 아이들, 맨날 부모님이 이런 공부도 못하는 놈이 도대체 너는 누구 닮았냐? 이렇게 구박받는 아이들이 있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을 하나님이 선택을 하셔서 큰 일을 이루실 거예요. 오늘 설교 말씀 듣고 아빠, 엄마, 나 잘 될 것 같아. 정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그 순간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걸 지금 유일한 선택이라는 단어 속에 담고 있는 겁니다. 유일한 선택. 하나님이 이 세상에 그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오늘 여러분과 저를 유일하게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기둥으로 선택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오늘 헌신의 출발점으로 역대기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다윗, 다윗이 헌신한 모습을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이 다윗의 이러한 헌신은 그 자신이 전쟁하면서 얻은, 우리 아까 봤잖아요, 그죠? 전쟁하면서 빼앗은 전리품입니다. 거기는 금도 있고 은도 있고 놋도 있고 철도 있고 각종 보석이 있었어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성전 짓는 곳에 바친 겁니다. 여러분, 그 많은 것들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도 바쳤대요. 오늘 성경을 보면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 순은 칠천 달란트를 하나님께 바쳤대요. 성전을 지으려고. 여러분, 가장 왕성한 시대였던 솔로몬 시대의 일 년 세입이 육백육십육 달란트였어요. 근데 다윗이 하나님께 바친 금만 해도 삼천 달란트예요. 은이 칠천 달란트. 그가 하나님께 바친 이것은 솔로몬의 부귀영화와 비교가 안 돼요. 실제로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많은 걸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자기같이 연약한 인생을 한 나라의 왕으로 삼으시고 각종 전쟁에서 승승장구하게 한 것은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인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금, 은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만 드린 게 아니라 방백들도 오늘 헌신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금 만 다릭, 은 만 달란트, 놋 만 팔천 달란트, 철 십만 달란트를 방백들이, 백성들이 바쳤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양을 바친 거죠, 여러분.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은 어때요? 여러분의 공부하라면서 부모님은 공부하던가요? 부모님은 티비 보고 앉아가지고 공부 안 해! 그러면 누가 공부하겠어요? 자신도 놀면서 애들한테 공부해 그러면 아빠도 놀면서. 다윗이 방백들에게 헌신을 이야기하기 전에 그 자신이 먼저 헌신한 겁니다. 자신의 사유인 금과 은을 하나님께 바쳤더니 그 모습을 보고 방백들, 백성들이 바친 것이죠. 여러분, 남이 하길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하면 남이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로는 내가 안 하면서 너는 왜 안 하냐 이래. 여러분, 그런 것은 아무런 결과를 만들지 못합니다. 혹시 내 눈에 뭔가 안 되는 거 보입니까? 내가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도 하게 될 것입니다. 나도 안 하고 너도 안 한다고 비판하면 아무도 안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헌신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먼저 성경을 보고, 부모님이 먼저 기도하고, 부모님이 공부하면 아이들도 기도하고 성경 보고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다윗의 헌신은 방백들의 헌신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중요한 문구가 등장하는데 오 절과 구 절에 보면 다윗이 즐거이 손에 채워서 하나님께 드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즐거이 손에 채워서 드렸다. 이 말은 물론 금과 은과 모든 것들을 손에 얹어서 바친 것을 의미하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손에 채워서 드린다고 하는 이 용어가 사용된 것이 출애굽기 이십구 장 구 절에서 제사장을 위임시킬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을 세울 때에 그에게 위임을 주는데 백성들을 축복하라고 그에게 권리를 줄 때 손에 채워서 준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게 우리말로는 그냥 위임이라고 쓰는 거예요. 원래 의미는 손에서 채워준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방백들이 하나님 앞에 가득 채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건 물론 귀한 거지만 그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손에 채워드린다고 하는 것은 제사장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손에 채워서 제사장으로 바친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선택된 사람만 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의 성전 건축에는 백성들까지도 손에 채워서 드리는, 어찌 보면 제사장으로서 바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는 것은 내가 복받는 것도 물론 축복이지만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도 복을 받는다, 그 얘기예요. 그게 바로 제사장적 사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헌신을 하면 여러분이 복을 받아요. 그러나 그걸로 그치지 않아요. 나의 헌신 때문에 또 다른 누군가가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제사장적 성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헌신하기 여러분 때로는 아깝습니까? 여러분, 헌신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복 못 받고, 헌신 안 하면 다른 사람도 복을 못 받아요. 여러분, 제사장적 사명이 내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헌신은 하나님의 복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그들이 드릴 때의 모습이에요. 성경은 그들이 기쁘게 온전한 마음으로 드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기쁜 마음으로 드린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의 지금 얼굴이 똥 씹어놓은 것 같은 것은 예배드리는 기쁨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드릴 때 우리의 삶에 활력이 넘치는 겁니다. 내가 다른 곳에 자꾸 내 마음을 두면 우리, 우리 인생은 어두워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분 자신을 찾으라고 한 얘기는 그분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기 위해서예요. 여러분이 예배를 전심으로 드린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얼굴에 광채가 나야 정상인 겁니다. 광채가 안 나고 너무 칙칙하다? 그러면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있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의 얼굴을 그의 백성에게 비추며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갑자기 광채가 나셨네, 얼굴들이. 갑자기 바뀌었네, 광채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역대기의 아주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기쁨과 온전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기쁨은 생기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고 했잖아요. 예수 믿는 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받은 겁니다. 근데 얼굴이 우중충할 수 있냐고, 여러분. 큰 기쁨의 소식을 내가 받았는데 그러면 얼굴이 환히 빛나야 정상인 것이죠, 여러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헌신을 요구하는 것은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심인 걸 기억하시기 바라요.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얻는다는 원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많이 심었더니 방백들도 많이 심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평안의 시대를 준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여러분이 심으면 자손들이 얻는 겁니다. 감사하기는 우리 어르신들의 땀과 피와 눈물이 오늘 우리 젊은 세대가 누리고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자다가도 깨서 감사하셔야 돼요. 나가시다 어르신 보면 감사합니다 라고 절하시고 나가시라. 정말이에요. 그분이, 그분들이 수고와 땀과 눈물을 흘렸기에 우리가 오늘 기쁨으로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유한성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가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에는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을 가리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이름은 야곱의 이름입니다. 야곱은 부귀의 상징이죠. 많은 재물을 얻은 자가 바로 야곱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야곱의 재물의 축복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런 복이 오게 되는가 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많은 재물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은 그 자신이 누군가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나그네요 거류민이라고 말했고 나는 그림자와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그런 존재예요. 여러분, 지금 얼굴이 팽팽하지만 조금만 지나보세요. 쭈그렁 밤탱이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 지금 막 이러고 있지, 좀만 지나보세요. 어느덧 허리가 굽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인생은 그렇게 덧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살려고 무지무지 애쓰지만 여러분, 인생은 덧없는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이 자기 자신이 꼭 그와 같은 덧없는 인생임을 고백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 기사 가운데에 이 선택에 대한 이 개념을 오늘 역대기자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열왕기상 일 장과 이 장을 보면 다윗이 죽은 다음에 다시 왕을 세워야 되는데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도니야가 반역을 했어요. 여러분, 아도니야가 반역한 이유는 솔로몬보다 내가 훨씬 낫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열왕기상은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고 이제 사장을 이제 넘어가게 되면 지혜로 판단을 하고 성전 건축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역대기 저자는 그 이야기를 뺨과 동시에 하나님이 솔로몬을 선택했다는 이 이야기를 쓰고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미약한 솔로몬을 선택했다고 하는 거예요. 아도니야의 반역을 염두에 두고 쓴 거죠. 내 힘을 가지고 자랑하는 그 인생은 끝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미약하고 나는 그림자와 같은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날 돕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붙잡는다, 그 얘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다윗은 자기가 나그네와 같고 그리고 거림과 같다 했으며 그리고 그림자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안개같이 사라져갈 거예요. 그것이 우리 인생이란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 내게 은혜 주어야 내가 살겠습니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있어야만 내가 살겠다고 하는 이런 고백, 그런 고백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요리 문답 제일 문에 보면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라는 질문 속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는 헌신이 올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미약함을 고백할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나는 주님이 살려줘야만 사는 인생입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힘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곧 세월이 지나면 사라질 존재입니다. 뭘 자랑하며 무슨 소리를 높이겠습니까, 여러분? 그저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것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한 다윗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이룰 모든 토대를 이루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헌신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육 개월 동안 돌아보시고 헤아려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다가왔는지. 돌아오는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는데 전반기 여러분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헤아리고 감사하십시오. 그 감사가 후반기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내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여러분 길인 줄 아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